근데 요즘 나라가 좀 시끄러운데 선생님 보셨을 때는 어떻게 보이시냐고요?
응. 응. 네. 어떻게 보이세요?
어, 제가 볼 때는 이제 저희는 직접적으로 사회에 어떤 참여해서 활동은 안 하지만은 어, 상담을 여러 업종이나 여러 분류의 상담을 하다 보니까 어, 자연적으로 피부로 체감을 하고 있는 게 뭐냐면 너무나 힘들다. 어, 모든 자영업자들은 시작과 동시에 육 개월을 못 버티고 어, 업장의 문을 닫는다든지, 어, 집을 내놓은 사람들은 일 년이 됐어요, 삼 년이 됐어요, 안 팔려요 한다든지, 말 그대로 우리가 취직을 해야 되는 이제 취직생들이나 직장인들은 갈 곳이 없어요, 설 자리가 없어요. 굉장히 혼란스럽다고 제가 많이 느꼈고, 거기에다가 어, 바닥에 깔려가 있는, 그래도 우리는 서민들을 이야기를 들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근데 그분들을 보면은 한 달 한 달 버티기가 힘들고 다음 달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막막하다든지, 몸소 듣는 어떤 상담으로 어, 보면은 굉장히 지금 사회가 혼란스럽고 어지럽고 힘듦이 굉장히 크다는 거를 많이 느낄 수가 있고요. 어, 이 모든 게 지금 현재 보면은 국민이 편안하지 않다 보니까 어, 나라가 시끄럽고, 나라가 시끄럽다 보니까 자동적으로 국민이 안정을 하지 못하고 혼란스러운 시기다라는 거는 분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어, 보면은 밑에 우리 서민들은 살려고 아동바동 발버둥 치면서 모든 세금이나 어, 세금의 뜻도 모르면서 어, 말 그대로 내야 되는 부분들, 그렇지만은 있는 사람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위 세계에 있는 사람들, 또 어, 가진 자의 무소불위, 지금 현재가 돌아가는 현상이 딱 그렇다고 봐요. 그리고 어, 대한민국이 사회주의다 사회주의다 하지만은 또 제가 볼 때는 철저한 자본주의 국가예요. 왜냐? 있는 자만이 살아남고 없는 자는 항상 힘드니까, 거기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떤 어, 인생에 크나큰 변화가 오지 않으면 절대로 지금 현재 열심히 사는 그 상담 오신 분들이 다 그래요. 내년에 오는 괜찮습니다 이러면 제가 뭐로 괜찮을까요? 지금 현재 아무런 변화 변동, 그리고 어, 이때까지 이렇게 살아왔는데 내년이면 무엇으로 좋을까요? 모든 부정적인 시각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거를 보면은 어, 한국이, 대한민국이 사회주의고 살기 좋은 나라라고는 한다 하지만은 또 뭔가 안정적으로 갖춘 사람만이 어, 바닥에서 서민생활에서 그달 그달 먹고 사는 사람들, 진짜 피부를 체감해보면 그 사람들은 모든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게 저도 그거를 동조하고 느낍니다. 느끼고 또 어떻게 보면은 남북만 분열이 돼서 갈라진 형국이 아니고 우리나라는 정치, 어, 국민대 정권 분열 상태잖아요. 맞잖아요. 어, 낮에 말 그대로 조국을 시위하는 집회가 열리면 밤에 옹호하는 집회가 열리고 한 나라에서도 지금 모든 게 분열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만큼 어지러운 세상에 국민들의 설 자리는 더 좁아지고 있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 어지러운 난국이 어, 조금씩 풀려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너무나 많이 하지만은도 우리가 내년에 경자년에 들어서서 이천이십 년도를 둘러보면은 올해보다 더 역동의, 격동의 시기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 경자년 자체가 굉장히 어, 역대 우리가 경자년을 둘러보면은 굉장히 파란만장한, 나라로서는 파란만장한 굉장히 큰 일이 많이 일어났던 사건 사고가 많았던 해이기도 하고, 지금 현재 문재인 대통령의 정권 지금 현재 둘러보면은 국민들의 원성이 굉장히 높아요. 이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문재인 정부가 섰던 게 촛불 집회로 문재인 정부가 대통령이 됐어요. 문재인이. 왜? 박근혜 촛불 집회로 끌어내렸잖아요. 박근혜 전 대통령을. 그러면서 촛불 집회로 문재인 대통령을 말 그대로 정권을 세웠단 말이야, 이 나라는. 근데 촛불로 세운 나라가 촛불로 지금 흔들리게 생겼어요. 왜? 아침 저녁으로 문재인 정권 시위하는 촛불 집회가 열리고 하다 보니까 국민이 자연적으로 혼란스럽고, 국민이 혼란, 나라가 혼란스럽다 보니까 모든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안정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가장 바닥에서 허우적거리고 피해자는 국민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 한 나라의 대통령이 끝까지 임기를 마치고 조금 편해지는 거를 원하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왜냐, 세계적으로도 나, 대통령이 연달아서 말 그대로 집권을 다 임기를 채우지 못하고 어? 내려온다면 그건 세계적으로 나라 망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우리나라 국민들이 조금 더 안정적으로 가려고 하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끝까지 임기를 채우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긴 하나, 우리 문재인 대통령을 보면은 지금 우리 국민들의 현실하고는 조금 상반적으로 흘러가고 있다. 어떤 분들은 그런 소리를 하더라고요. 문재인 대통령을 보면은 이상주의다. 근데 저는 그 말에 반대는 하지 않아요. 왜냐? 자기의 목표를 정해놓고 이게 자기가 옳으면 옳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 형국이거든요. 왜? 주변의 모든 사람을 둘러보고 모든 안팎으로 아래 위로 어떤 여론이 있느냐, 어떻게 편해질 수 있느냐를 둘러봐야 되는데 자기가 꿈꾸는 세상에서 지금 퍼즐을 맞추고 있는 형국밖에 되지 않는다고 느껴요, 저도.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세상이 지금 내년자로 보면은 음, 사건 사고가 굉장히 많고 혼란스러운 시기입니다. 아마 내년에는 지금 현재 우리가 말하는 정권에서 어, 이름만 대면 다 아시는 분들, 지금 이런 분들이 모든 한 번은 자리 바꿈, 이동, 변동, 새로운 인물들이 지금 현재 기존에 있던 분들은 다 내려앉고 새로운 사람들이 자리 바꿈이 있을 해고, 말 그대로 그로 인해서 혼란이 더 많고, 어, 우리가 음, 나란 일을 보시는 분들은 말 그대로 검찰, 뭐 조사, 관제 이런 모든 부분에 얽힌 해이고, 사건 사고로 보면은 물로서 내년에는 말 그대로 우리가 흔히 보면은 불로서 화재가 있다, 있었다 하면은 내년에는 물로서 큰 화재 인명사고가 많을 해고요. 그리고 굉장히 어 안정적으로 안정적으로 모든 분들이 뭐 이, 이구동성으로 입을 모아서 안정적으로 안정적으로 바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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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은 또 내년에는 그 가도기에 들다 보니까 혼란은 굉장히 격동으로 치를 다룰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보기 때문에 서민들로 보면은 어 정말 내년에 잘 버티셔야 되는데 그 또한 큰 걱정이 아닐 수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올해는 올 겨울로 보면은 눈사태나 어 폭설이 폭설로 인해서 피해보는 지역이 많을 것이고, 내년 봄 여름으로는 보면은 물로서 굉장히 어 뭔가 자연재해라든지 아니면은 또 우리가 물로서 큰 인명피해 이런 게 많이 일어날 해입니다. 제가 일단은 기도하면서 받은 거는 그렇습니다.